안녕하세요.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구 장과 십 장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은 예수님의 다섯 가지 긴 설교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설교인 산상수훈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질서를 가졌는지를 이야기했다면, 이제 오늘 살펴볼 십 장은 예수님의 두 번째 설교인 제자 파송 설교입니다. 이 설교가 시작되기 전 팔 장과 구 장에 걸쳐 예수님께서는 수많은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기적은 단순히 병을 고치고 자연을 다스리는 초자연적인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이 기적들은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이시며 하나님의 나라와 권능이 이 땅에 임했음을 증명하는 사건들이었습니다. 특히 마태는 팔 장과 구 장에 총 열 가지 기적을 모아서 기록했는데, 이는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열 가지 재앙을 연상케 합니다. 모세가 파라오의 나라에 재앙을 내린 것처럼 예수님은 사탄의 나라를 붕괴시키셨습니다. 이 강력한 권능을 보이신 후 예수님은 제자들을 세상으로 파송하십니다. 마태복음 구 장은 팔 장에 이은 예수님의 기적 이야기의 연속입니다. 구 장은 한 중풍병자를 고치시는 기적으로 시작됩니다. 예수님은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중풍병자를 들것에 실어 지붕을 뚫고 내린 친구들의 믿음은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한 사람을 예수님께로 데려왔습니다. 누군가 하나님 앞에 홀로 서기까지 그 곁에서 함께 서는 친구가 되어주는 것이 얼마나 좋은 믿음인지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동시에 이 사건은 예수님의 권위에 대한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의 첫 번째 충돌을 야기합니다. 그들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죄사함의 선포를 예수님이 하시는 것을 보고 예수님을 신성 모독죄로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중심을 아시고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한다며 자신의 신적 권위를 분명히 드러내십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마태를 제자로 부르십니다. 마태의 직업은 세리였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세리를 민족을 배신한 죄인으로 여겼습니다. 세리는 돈을 다루며 늘 계산이 빠르고 이익과 손해를 본능적으로 따지는 직업입니다. 그런 마태에게 예수님은 나를 따르라고 한마디 하셨고, 마태는 그 자리에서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에 계산하지 않고 반응한 것입니다. 이는 신앙이 복잡한 학문이나 계산이 아니라 예수님의 부르심에 대한 단순한 순종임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새로운 잔치, 새로운 옷, 새로운 포도주를 담는 새 부대와 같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율법의 전통에 매여 사는 삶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하는 새로운 관계 속에서 기쁨과 자유를 누리는 삶이 바로 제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그들을 세상으로 파송하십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상징하며 예수님께서 새로운 이스라엘, 즉 교회를 세우고자 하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네 가지 가이드라인을 주셨습니다. 첫째, 전도의 대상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방인이 아닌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당시 율법을 잘 지키며 스스로 의롭다고 자부했던 바리새인들을 오히려 길 잃은 양으로 보셨습니다. 이들은 복음을 가장 잘 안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복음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둘째, 전도의 방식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처럼 천국이 가까이 왔음을 전파하며 병든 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라는 명령을 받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된 삶은 예수님이 하신 것을 똑같이 따라하는 삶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셋째, 전도의 태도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복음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기에 제발 믿어달라고 구걸하듯 전하는 것이 아니라 당당하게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복음을 잘 말할 줄 알아야 하며 한번 짝을 맺으면 그 관계가 변하지 않는 비둘기처럼 하나님과의 정절을 끝까지 지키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전도의 각오입니다. 예수님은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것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길에는 내면의 갈등은 물론 외부로부터의 박해와 손해가 있을 수 있음을 분명히 하신 것입니다. 구원이 개인의 문제라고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홀로 서기까지 누군가 내 옆에 늘 함께 있었습니다. 우리도 한때는 중풍병자였습니다. 중풍은 스스로 꼼짝할 수 없는 병입니다. 내가 움직일 수 없을 때 나를 움직여 줄 수 있는 친구, 그런 친구가 있는 것은 큰 복입니다. 누군가가 움직일 수 없을 때 그를 움직여 줄 수 있는 친구, 그런 친구가 되어주는 것은 더 큰 복입니다. 홀로 설 수 있게 되었다면 이제는 누군가의 곁에 있어야 할 차례입니다. 그가 홀로 설 수 있을 때까지 말입니다.